김수임이에요.
반갑습니다. 이강국입니다. 내 옆에 있으면 안 돼요. 위험해져요, 당신.
저분이 누군지 몰라? 미 헌병 사령관 베어드 대령.
베어드 대령이랑 살림을 차렸더라고요.
난 벌써 다 잊었어. 당신을 만난 것이 이번 생에 내 유일한 행복이었는데.
지금도 그를 사랑하는가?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김수임의 나이 열여덟 살 되던 해예요.
함흥 형무소 면회실. 아침 일찍부터 학교 선배인 은조의 손에 이끌려온 수임이 주변을 연신 두리번거리고 있다.
또 와주셨군요, 은조 씨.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강국 씨.
늘 이렇게 폐만 끼치는군요.
어, 폐라뇨. 안에서 고생하시는 거 생각하면 따뜻한 방에서 두 발 뻗고 자는 저희가 면구스럽지요. <laughs>
그런데
얘는 제 이화여전 후배예요. 어, 방학 동안 저희 집에 머물고 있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인사드려. 어, 응.
김수임이에요.
반갑습니다. 이강국입니다.
이제 핑크빛 뭔가 네. 시작 기류가 시작되는 건데 강국은 뭔가 좀 주저하고 있는 느낌이.
이거 드리려고요.
뜨개질이 이리 빠른 걸 보니 요즘 많이 외로우신 모양이에요.
그러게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제 작별 선물이.
다시 가는 거예요, 경성으로.
네.
그리 되었군요. 문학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시 많이 써요. 좋은 애국시를 써주면 좋겠군요.
선생님은 법학과니까 곧 고등문관 시험을 보시겠네요.
글쎄,
왜요? 당연히 판검사가 되실 줄 알았는데.
내가 배우고 싶었던 건 선하고 약한 자들을 보호하는 법이요. 이런 야만 시대의 판검사라 부끄럽기밖에 더 하겠어요. 조끼 값은 꼭 갖고 싶은데 추록하면 경성에서 한번 봅시다. 신랑이랑 함께. 그땐 수임양도 누군가의 아내가 되어 있을 거 아니요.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안 하려고요. 결혼.
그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소.
알 듯 모를 듯한 강국의 시선이 잔잔해진 수임의 마음에 또 한 번 돌을 던지는데. 첫 만남 후 십육 년, 이화여전을 졸업한 수임은 세브란스 병원에서 통역사로 일하는데 그녀의 나이 서른네 살이었다.
좀 어떠세요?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덕분에요.
여차하면 폐기종이나 폐부종으로 발전이 될 수 있대요. 간호해줄 가족분이라도 부르시는 게.
없습니다.
없다뇨? 아내분이 계시잖아요.
날 아시오.
아, 아니요. 아, 실례 많았습니다. 그럼.
그렇게 바쁘시오. 김수임 씨. 돌아보지 말아요. 그냥 거기 서서 잠깐만 들어줘요. 가끔 궁금했습니다.
궁금했던 것 치곤 야박하시네요. 십육 년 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얼굴도 못 볼 이유가 있나요? 아내분이 싫어하실까 봐 그러세요?
사람들 보는 데선 서로 아는 척하지 않는 게 좋을 듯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죠. 그럼 이만.
여기선 다들 미스 김이라고 부르던데.
왜 아직 미스냐 물으신 거라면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제 선생님 차례네요. 제 질문에 아직 답 안 하셨어요. 왜 혼자시죠?
떠났습니다.
그게 무슨...
아픈 아내도 지켜주지 못한 그런 못난 놈입니다. 나란 인간이.
수임의 마음엔 연민과 알 수 없는 충동이 어지럽게 흔들리고 있는데.
그 환자가 정말 이강국이었다고?
그렇다니까. 언니, 그 사람 진짜 하나도 안 변했더라. 십육 년 전이랑 똑같아.
너 설마... 아, 그 사람 유부남이라니까.
아니야. 몇 년 전에 사별했대.
수임은 강국과 나눴던 이야기들을 은조에게 털어놓는다. 그런데
설마 설마 했더니 소문이 다 사실이었네. 다 사실이었어.
무슨 소문?
이강국 독일 유학 가서 빨갱이 됐다는 소문.
아, 너 안 되겠다. 너 다시는 그 병실 찾아가지 마. 알겠지?
언니,
아니, 독일 유학식이나 가서 겨우 공산주의를 배워와? 말이 되니 그게?
공산주의가 그렇게 나빠?
그걸 몰라서 물어. 미군정의 통치가 시작된 이상 좌익들은 이 땅에서 모조리 색출될 거야. 지금도 그 빨갱이들 씨를 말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움직이는 조직 뭐 어디 한둘인 줄 아니?
그치만
수임아, 내 말 똑똑히 들어. 이강국 아니라 이강국 할아버지라도 공산주의자는 절대 안 돼. 알았지?
수임 씨,
어떻게 여길
내가 너무 불쑥 찾아왔죠. 불쾌하셨다면 사과드립니다.
일부러 찾아오셨다고요? 저희 집을?
다른 뜻은 아닙니다. 그저 굿바이 인사는 하고 떠나는 게 예의인 것 같아서.
그게 전부인가요? 저한테 하실 말씀이? 뭐 며칠 병간호해줘서 고맙다, 예의 차리려고 여기까지 오셨다고요?
아무래도 내가 너무 무례했던 것 같군요. 신뢰가 많았습니다.
원래 그래요, 사람이? 겨우 잊을만 하니까 불쑥 나타나서 이렇게 자기 할 말만 늘어놓고 굿바이 인사라고요?
미안합니다.
묻고 싶은 게 얼마나 많았는데 어떻게 지내나, 어디 아픈 데는 없나, 혹시 내 생각도 할까. 나 궁금해서 잠이 오질 않았어요. 함흥에서부터 쭉이요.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마음을 다잡았어요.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고요.
내 옆에 있으면 안 돼요. 위험해져요, 당신.
상관없어요. 같이 갈래요. 같이 가요. 그게 어디든.
수임의 작은 손을 잡은 강국의 마음이 주체할 수 없는 파도로 일렁인다.
하늘 좀 보세요. 꼭 미군들이 마시는 와인을 한 잔 풀어놓은 것 같지 않나요?
인민들이 굶어 죽는 판에 먹을 것을 하늘에 풀어 놓아서야 되겠소.
아, 정말.
농이요, 당신과 같이 있을 때뿐인 것 같소. 내가 웃을 수 있는 시간은.
그럼 평생 저랑 계셔야겠네요?
그러게 말이오. 평양이고 뭐고 정말 안 갔으면 좋겠는데.
평양이라니요?
잠시 다녀야겠어.
삼팔선을 넘어서 평양에 간다고요? 대체 왜요?
남과 북이 제각각 단독 정부를 세우는 건 어떻게든 막아야 하지 않겠소. 이대로 갈라지면 남과 북은 서로 증오하고 원망할 것이요. 다른 민족보다 더한 원수가 될 것이 불보듯 뻔하잖소.
그걸 꼭 당신이 막아야 하나요? 그 조직엔 사람이 당신밖에 없어요?
누구든 해야 하는 일이오. 이리 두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질 테니까.
돌이킬 수 없는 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당신이 못 돌아오면, 당신이 못 돌아오면
돌아올 거예요. 내 꼭 돌아오겠소.
마음대로 하세요. 거기서 죽든 말든 마음대로 하라고요.
죽긴. 당신 와서 당신과 오래오래 살아야지요. 내 다녀오면 우리 둘이 함께 지낼 방부터 구하리다. 보름만, 보름만 기다려요.
한편 모든 걸 지켜보던 어둠 속의 그림자가 있었으니.
보름이면 온다더니 벌써 몇 달째야. 하, 살아있긴 한 건지.
야, 김수임!
아, 언니, 깜짝이야.
너 미친 거지? 너 그런 거지?
아, 왜 또 무슨 말이 하고 싶어서.
저기 저분이 아까 춤추는 걸 거절했다며.
그냥 발이 아파서 기분도 아니고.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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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분이 누군지 몰라? 미 헌병 사령관 베어드 대령. 미군정 넘버 쓰리. 이승만 박사도 사사로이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분이라고.
그건 뭐 높디 높은 분들 사정이고.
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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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철딱서니가 없어요.
다행히 기분이 많이 상하진 않으셨나 봐. 우릴 저녁 식사에 초대하셨지 뭐니?
우리?
아, 호텔에서 네가 일하는 걸 봤는데 네 통역 실력이 마음에 드셨대. 뭐 통역이 마음에 든 건지 뭐 다른 게 마음에 든 건지 모르겠지만
난 생각 없어.
베어드 대령이 나한테 특별히 부탁했단 말이야. 너 꼭 데리고 오라고.
아니야, 언니나 다녀와.
너 설마 지금도 공산당 놈 생각하는 거야?
언니!
그 사람 너 잊은 지 오래야. 그러니까 여태 깜깜 무소식이지.
왜? 뭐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들은 거야?
들으나 마나지. 아니, 그 빨갱이가 어? 빨갱이 천신 이북으로 넘어갔는데 나올 턱이 있겠니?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없긴. 다른 생각 집어치우고 당장 베어드나 꽉 잡아. 자그마치 미군 사령관이야. 야, 애국이 별거 있니? 이게 진짜 애국이라고.
잘 지내셨습니까? 결혼은 절대 안 하신다더니 그 대단한 꿈은 결국 미완에 그쳤나 보고 이젠 사모님이 되셔서 접근조차 하기 어렵더군요.
그건
잘된 일이요. 어차피 안 될 인연, 추억이든 미련이든 남는 게 있다면 피차 거추장스러운 일 아니요. 싹 지웁시다. 난 벌써 다 잊었어. 그 말 하러 온 거요. 그럼.
그렇게 강국을 떠나보내고 수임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마는데.
냉철한 이강국도 아, 섭섭해하고 흔들리고 다시 붙잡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어. 흔들렸던 거죠. 음.
불가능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강국도 실망감이 좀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사령관을 결혼했다는 것도 없고.
음, 자, 결국 수임은 이런 이강국의 이런 모습과 이런 말을 듣고 마음이 어땠겠어요?
아.
결국 수임은 강국의 거처로 찾아갑니다.
어머.
예, 자, 가서 편지를 남깁니다.
어머나.
아, 뭐라고 했을까?
뭐야?
뭐라고 했을까?
이 사람들 어떡하나 진짜. 주인 없는 방에 다녀가서 죄송합니다. 안 계실 때라도 종종 들러 사랑하는 사람의 채취와 함께 있다가 가게 해주세요. 절대 선생님을 만나거나 괴롭힐 일은 없을 터이니 저에게 사랑은 아니더라도 그런 조그만 기쁨과 자유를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정말 어, 너무 답답하다.
맺어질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상황에선 도저히. 왜? 그러니까 남과 북의 그리고 또 좌우의 이념 대립 그리고 또 미군정 사령관의 동거인이 되어버린 상황. 이 편지를 남기고 며칠 후의 상황으로 가보겠습니다.
며칠 뒤 강국의 집, 수임이 조심스레 문을 열고 들어선다.
수임 씨,
아, 선, 선생님, 안 계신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약속을 어긴 건 나지 당신이 아니지 않소. 언제까지 자신을 책망하고 그렇게 괴롭힐 생각이오. 나도 더는 나를 속일 수가 없을 것 같소. 가는 데까지 우리 같이 가봅시다. 그 끝이 어디든.
이 시대가 만들어낸 비극에서 이제 막 남녀의 그 사랑이 불타오르고 있어요. 더 네. 현실이 악조건이 될수록 이 둘은 더욱더 막 애타게 서로를 갈구하죠.
더욱더 애탄 만큼 더욱더 가슴 아프네요.
네.
더 안쓰럽고.
네. 이렇게 사랑이 다시 시작됩니다. 진짜 불꽃 같은 사랑.
다시 또.
자, 그런데 어둠의 그림자도 한편에선 점점 더 짙어지고 있어요. 국방경비대 기마사의 동태가 심상치 않아요.
초조하게 서성이는 수임 앞으로 모자를 깊게 눌러쓴 사내가 뛰어든다.
별일 없었어. 경찰이 우리 집을 뒤지고 왔어. 절대, 절대로 이제 내 집에 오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나를 찾으면 안 됩니다.
바로 그때 지프차 한 대가 골목 초입에 들어서는데
일단 저희 집으로 들어가요. 어서요, 어서.
칠천 명이나 풀었는데 며칠이 지나도 소득이 없어요. 야, 샅샅이 뒤지는데 흔적이 없어요. 찾을 길이 없어요. 그러던 중에 놀라운 뉴스가 들려옵니다. 자, 이 사진 저 밑에 있는 오른쪽 맨 밑에 줄 이강국입니다.
어, 이거.
가운데 저 사람 누굴까요?
김일성.
그렇죠.
그래요?
저 가운데 붉은 원이 김일성입니다. 예, 자.
수임아, 뭐 하고 있었어?
어, 나 차 한 잔 마시고 있었어. 안 그래도 연락하려고 했는데. Happy birthday, 은주 언니.
수임아, 별일 없으면 우리 집에 와서 미역국 같이 먹을래? 오랜만에 수다도 좀 떨고.
알았어. 금방 갈게.
오랜만에 은주 언니를 만날 생각에 들뜬 수임은 한껏 차려입고 집을 나서는데.
지금이다! 김수미 씨, 같이 좀 가셔야겠습니다.
안 돼요. 이거 놔요! 당신들 누군데? 이거 놔! 아! 이거 놔!
방첩대 취조실, 김중령이 초췌한 몰골의 수임과 마주 앉아있다.
날 이렇게 대하면 신상에 좋지 않을 텐데요.
이걸 보면 사령관께서도 생각이 달라질 텐데. 이 총 이강국 거지?
네.
당황하는 거 보니까 맞네. 이강국의 총. 김수임 씨께서 왜 이걸 갖고 있습니까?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도통 모르겠네요.
<laughs> 너지? 이강국을 북으로 보낸 게.
아니에요.
간땡이가 부어도 아주 제대로 부었어. 이 사실을 베어드가 알면 너는 어떻게 될까? 그럼 내가 기회를 주지. 이강국을 어떻게 월북시켰는지 말해. 말해!
남한에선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동네에도 경찰이 쫙 깔렸어요.
이러다 당신까지 위험해지겠어. 더는 무리요. 오늘 당장 이 집에서 나와야겠어.
안 돼요. 이번에 잡히면 사형당할 수도 있대요.
나 하나 죽는 것쯤이야. 무슨 큰일이겠어.
그런 말씀 마세요. 제가 베어드에게 차를 내어달라 할게요. 개성에 계신 제 어머니가 중병에 걸리셔서 의사를 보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면 돼요.
아니 돼요. 그건 너무 위험하오.
그게 최선이에요. 감히 미군 헌병사령관 차를 검문할 군인은 이 땅에 없어요.
이야, 베어드의 차로 삼팔선을 넘었다. 이야, 이건 뭐 어리 좋네. 김수임 씨. 그래서 그 다음은 이 총은 언제 받았어?
그날이요.
베어드 대령의 관용차로 삼팔선을 넘은 수임과 강국은 마지막 작별을 고하는데,
이제 가시면 언제 다시 오실 수 있을까요? 다시 만날 날이 올까요? 우리에게.
난 돌아올 수 없을 거예요.
그렇게 단정 짓지 마세요.
아니, 이제는 정녕 잊어야 합니다. 그래야 당신이 살 수 있어.
그게 내 맘대로 되었다면 진작 당신을 끊어냈겠죠.
당신을 만난 것이 이번 생에 내 유일한 행복이었는데 마음 말고는 아무것도 준 것이 없구려. 받아요. 나 대신 당신을 지켜줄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닐 텐데.
그게 전부입니다.
말해. 이강국에게 넘긴 게 있잖아.
무슨
기밀을 빼다 바쳤을 거 아니야.
그런 일 없습니다.
사령관에게서 빼낸 정보를 이강국이한테 넘겼잖아.
아니에요.
그럼 북에서 미군 철수 계획을 어떻게 알았지?
나는, 나는 모르는 일입니다.
이강국이 어떤 정보를 가져오라고 했어. 이강국과 다시 접선하기로 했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강국이 이걸로 누굴 죽이라고 했어? 말하라고. 말해!
아니에요. 난 모르는 일입니다. 아니에요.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 준비해!
결국 김수임은 체포령이 떨어진 이강국을 월북시키고 베어드 대령에게서 빼낸 기밀 정보를 북에 넘겼다는 등의 혐의로 군법회의에 회부됐다.
수사 기록이나 재판 기록은 지금은 하나도 남아있는 게 없다고 그럽니다. 나중에 미군에서 베어드 대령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확인해 보니까 사실관계가 제대로 확인된 게 없다, 이런 결론을 냈대요. 어, 그리고 김수임이 빼돌렸다고 한 미군 철시배, 이거는 이미 신문에 공개된 <laughs> 내용이었다고.
아이고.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게 죄를 물을 만한 건 아니었죠. 신문에 난 걸 다 아는 사실인데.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육일 쇠사슬에 팔다리가 묶인 수임이 힘겹게 법정에 들어선다.
그를 언제부터 알았나?
천구백이십구 년 말에 알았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것은 모두 좋은 일이라 생각했는가?
그 사람이 하는 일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잘 아는 사람이고 사랑하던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는가?
저에게 죄가 있냐 물으신다면 사랑하면 안 되는 사람을 사랑한 죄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사랑하는가? 대답하시오. 지금도 그를 사랑하는가?
네.
피고 김수임을 사형에 처한다.
당의 중요한 기밀이라든가 또는 정권에 관한 매우 중요한 기밀들을 두 차례 김수임을 통해 베어드에게 간첩 자료로 제공하였다.
참 아이러니죠. 이강국이 국가기밀에 속하는 정보를 수임을 통해서 베어드에게 넘긴 간첩 혐의를 북한에서 받은 거죠.
본보기가 됐구나.
미국의 스파이기는커녕 미군이 나가야 된다.
예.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남한에서 거의 도망다니고 막 체포까지 당한 그런 인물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북에서는 미군 스파이다. 미군에 협력했다. 우리의 정보를 미군에게 빼돌렸다.
그렇게 또 만들어버렸네.
네.
이,
결국 두 사람은 같은 운명을 맞게 되죠. 남과 북에서.